루마니아는 과연 K9 생태계의 10번째 회원국이 될 수 있을까요? 루마니아의 군 관계자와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열렬히 희망하고 있지만 아직 넘어야 할 난관은 남아있습니다. 최근 루마니아 국방부는 의회의 차세대 자주포 도입을 위한 예산 승인을 요청했는데요. 아직 돈도 나오기 전에 다수의 루마니아 매체들은 이미 K9 자주포가 선정된 듯 앞다퉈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마치 세계 자주포 시장을 독점하려는 듯한 한국 K9 자주포의 기세가 무서운 가운데 이를 반대하는 여론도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루마니아 K9 자주포 도입에 대한 양측의 첨예한 대립과 진행 과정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루마니아와 러시아는 과거부터 정치, 경제면에서 많은 교류가 있으며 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정교회 국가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역사적 관점에서의 관계는 냉랭하고 껄끄러운 편입니다. 현재도 루마니아는 루마니아계 국가인 몰도바와의 통일 문제로 러시아를 몹시 견제하고 있는 데다 2007년엔 유럽연합인 EU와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에 가입하고 2010년대 이후 발생한 여러 정치적 사건으로 외교관을 추방하고 테러 제재에도 참여하는 등 서로에게 눈의 가시 같은 존재입니다. 여기에 러시아가 인접국인 우크라이나까지 침공했으니 루마니아로서는 바짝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서방에서도 만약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전된다면 가장 먼저 참전할 나라로 폴란드와 루마니아를 꼽고 있을 정도입니다. 최근 폴란드와 루마니아가 실전과 같은 강도 높은 훈련으로 국방력을 단련시키는 가운데 미군을 비롯하여 나토군 수백 명이 참여하는 코드명 아나콘다 23 군사훈련을 마쳤습니다. 이번 훈련에 폴란드 전역 군수송 차량 수천 대가 도로를 메우는 등 마치 당장 전쟁이라도 난 것 같은 긴박한 상황을 연출했는데요. 그만큼 이 두 나라는 전장에 가장 인접한 국가이면서 우크라이나의 정치, 군사적 최대 지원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루마니아의 자주포 도입 사업 역시 그 연장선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루마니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자신들이 기존에 운용하던 T-70 전차 60대를 비롯해 각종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했고 이제 그 빈자리를 최신의 무기로 채울 심산입니다. 루마니아는 총 2단계로 구성된 이번 사업에 자주포 53문 금액으로는 19억 2,300만 달러, 한화 약 2조 5천억 원이 넘는 초대규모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상으로 보면 한 개 대대 18문씩 완전히 새로운 포병여단 하나를 창설할 만큼의 물량을 도입하는 셈인데요. 단순 규모 면에서는 전 세계 각국에서 진행 중인 자주포 도입 사업 중에서도 손에 꼽을 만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루마니아는 대대적인 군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런 대규모 사업이 한두 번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미 2023년부터 시작되는 차기 전차 도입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런 대규모 전력 개편은 일반적으로 같은 나라의 무기 체계를 도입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운용 난이도 측면이나 유지보수 측면이나 체계가 단순할수록 효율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를 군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는 폴란드의 사례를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는 지상전력에서만 K2 표 980대, K9 자주포 670문 도입을 추진하는 등 사실상 군편제를 대한민국 무기체계로 송두리째 바꾸고 있는데요. 이것도 모자라 최근에는 자체 개발한 보로숙 장갑차의 K9 차체 도입을 검토 중이고 여기에 추가로 AS-21 레드백 도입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거리 타격무기 보유를 위해서는 K239 천무발사기 300대를 도입하고 자국산 사격통제장치 차대와 결합하여 WR300 호마르로 개수하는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게 체계통합이라는 이유로 아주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 루마니아 또한 폴란드의 사례처럼 외산무기로 방산체제를 일원화할 확률이 큰데요. 즉, 이번 자주포 도입 사업의 결과에 따라 앞으로 수십 년간 이어질 루마니아의 군현대화 사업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루마니아는 지난 2022년 국방 예산을 GDP 2.5% 수준으로 높이겠다 밝혔고 향후 최대 3%까지 점진적으로 증액할 것이라 선언했는데요. 지금의 자주포 도입 사업은 이 막대한 사업의 물꼬를 트는 마중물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워낙 방대한 예산이 필요한 사업이다 보니 자주포 사업을 자체적으로 벌이자는 국내 여론도 만만치 않은데요. 사실 루마니아는 2000년대 초반부터 군의 현대화 사업을 시작, 자국산 무기를 상당수 보유한 방산기술국입니다. 루마니아의 주력 장갑차인 MLI-84나 APRA-40 다연장 로켓트럭, TR-85 전차 등이 그 노력의 결실들인데요. 그러나 이들 사업을 면면히 따져보면 말만 자체 개발한 자국산 무기이지 그 기술의 뿌리는 모두 러시아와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TR-85 정도가 소련 T-55를 기반으로 루마니아가 독자 개발한 전차라고 부를 수 있고 MLI-84는 소련의 BMP-1 모델을 면허 생산한 장갑차이며 APRA-40은 그 원형이 1963년 소련에서 개발한 BM-21입니다. 현대식 개량형인 MLI-84M 역시 기관포, 대전차 미사일이 탑재된 무인포탑으로 업그레이드한 모델일 뿐입니다. 이렇게 루마니아의 군현대화 사업이 지지부진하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된 이유는 루마니아가 러시아의 그늘을 벗어나 독자 노선을 표방 민주주의 체제를 확립했지만 역설적으로 이는 러시아와 서방의 지원을 모두 놓치게 되는 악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왕년에야 루마니아군이 발칸반도의 주력이라 평가받았던 적도 있었지만 이데올로기의 변화에 따른 경제구조 붕괴 등 악재가 거듭되면서 군사력이 상당히 약화되었는데요. 그러므로 2023년을 맞은 루마니아의 군현대화 계획은 국가의 운명을 걸고 안정적인 안보 환경을 조성하려는 국책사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2014년 크림반도 사태 이후 루마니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을 미리 예견했고 9년대화 계획을 가속 자주포 도입 사업을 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루마니아가 아직 예산만 확보 중일 뿐 아직 어느 나라에 어떤 자주포를 도입하겠다 특정한 상태가 아님에도 벌써부터 유럽 굴지 방산업체들의 로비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로 인한 잡음도 끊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보더라도 한국의 K9 자주포가 가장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 루마니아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루마니아는 국방부의 자주포 예산 승인 요청을 최초로 보도하며 대한민국의 K9 자주포가 도입 기종으로 가장 유력하다라고 못 박았는데요. 이는 단순히 독보적인 K9의 성능이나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의 유례없던 점유율 70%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사업 안건이 국회에 보고되기도 전에 루마니아 군관계 인사와 정치인들이 여러 차례 한국을 방문 논의가 오고 갔으며 지난 2022년 9월부터 최근까지 루마니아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은 무려 3차례나 한국을 방문하여 군사 분야 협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지난 1월 31일에는 테오도르 인치카시 병기총국장이 직접 현대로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방문하여 K2 흑표 K9 자주포 생산시설을 견학했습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는 루마니아가 탄약 생산을 다른 나라에 의존하고 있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상당히 깊이 있는 논의를 나눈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대한민국으로 치면 방위사업청장이 직접 타국의 방산업체를 방문해서 군사협력을 추진한 셈입니다. 이 정도면 아무리 방산계약에 변수가 많다 하더라도 사실상 사전계약이나 다름없는 상태인데요. 게다가 대한민국과 루마니아의 방산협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난 2월에는 루마니아의 국영방산업체 로맘과 K9의 제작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무기체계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이번 MOU 체결을 두고 기업 간의 의견을 나눈 것이지 실질적인 의미가 없다고 주장하는데요. 하지만 양사의 MOU는 K9 자주포, AS-21 레드백 등의 무기체계에 대한 공급 및 활용, 보수 유지와 관련된 상호협력 방안이 담겨 있습니다. 더군다나 로맘은 우리로 치면 국방과학연구소 ADD와 비슷한 위치입니다. 같은 국영방산업체 폴란드 PGG도 한폴 방산계약에 있어 실무적으로 가장 큰 역할을 담당해왔는데요. 이를 알고 보면 로맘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협력에는 상당히 큰 의미가 내포되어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국내 다수의 매체는 앞다퉈 루마니아의 K9 도입을 기정사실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되짚어보시면 폴란드와 루마니아가 굉장히 비슷한 포지션임을 알 수 있으실 텐데요.
나토를 위시한 서방 세계의 폴란드와 루마니아는 우크라이나, 몰도바를 제외하면 사실상 러시아의 진격을 막을 유일한 방패막이입니다. 그러나 닮은 듯하면서 다른 두 나라 폴란드와 루마니아의 결정적 차이는 바로 국력과 국제사회에서의 신뢰도입니다. 폴란드가 엄청난 비용을 대면서 대한민국 무기 체계를 도입, 러시아의 강경 노선을 펼치며 독자적 행보를 보일 수 있는 영향력 높은 국가지만 루마니아는 이게 불가능한 약소국이란 뜻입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루마니아의 위상은 집시소굴, 범죄자의 온상, 외노자의 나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민주화 노선으로 루마니아는 2000년대에 들어서야 비로소 경제가 안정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이 생산 설비가 있다거나 자원 때문이 아니라 서유럽에서 돈을 벌어 고국으로 송금하는 루마니아 외국인 노동자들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일부는 범죄 행위에 연루되기도 했는데요. 서유럽에서는 아직도 루마니아인이라고 하면 소매치기를 연상하거나 루마니아 마피아를 떠올리곤 합니다. 바꿔 말해 루마니아 내부 환경과 국제적인 위상에는 상당한 괴리가 있다는 뜻이고, 루마니아가 이 격차를 줄이고 국제적인 편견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군현대화 사업을 통한 제대로 된 나토 회원국으로서의 위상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루마니아 현지에서는 펜저하우비츠 2000을 밀어주기 위한 독일 로비스트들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만약 루마니아가 독일과 군사적, 외교적 관계를 맺는다는 핑계로 한 대당 도입 가격이 200억 원이 넘어 자국에서조차 외면받는 펜저하우비츠 2000을 도입한다면 노르웨이가 K2 흑표 대신 레오파르트 2 A7을 구입해 곤욕을 치른 전례를 그대로 따르게 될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누구도 관심 두지 않던 방산 제품이 광고나 로비 없이 오직 실전에서의 검증과 입소문만으로 유럽 최대의 점유율을 기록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러시아도 독일도 아닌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만든 이 제품은 현재 아시아 시장과 유럽을 넘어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대륙 전 세계를 집어삼키고 있는데요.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데에는 절대 정치적 타협이나 로비가 고려 대상이 되어선 안 된다는 사실을 부디 루마니아가 잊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